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7번입니다. 간단한 판서 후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자료가 많아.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방금 우리 학습 목표 잘 읽었고 문제 제기까지 다 잘 끝냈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 제기 단계에서 우리 재판의 의미와 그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 최근의 분쟁들은 이런 법을 통해서 해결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봤죠. 자, 그러면은 오늘 선생님이 하게 되는 수업이 아까 뭐라고 했었었죠? 그렇죠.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던 것처럼 오늘은 역할극을 여러분들이 직접 수행을 해보면서 이 재판이라는 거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과정들을 한번 직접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문제 제기는 방금 끝이 났고 이제부터 시나리오에 대한 검토와 충분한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삑! 선생님이 자료 3에서부터 자료 4까지를 지금 스크린에다가 띄워놨습니다. 지금 한번 이거를 여러분들이 읽어보고 각각의 상황들이 어떤 상황을 나타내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러한 상황들이 어떤 재판이 적용이 될까, 이런 것까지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3분 시작하겠습니다. 그동안 선생님은 잠깐 판서를 해보고 있을게요.
네, 여러분 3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혹시 시간 더 필요한 친구들 있나요? 네, 없는 것 같군요. 자, 그러면은 각각의 상황들이 지금 각각의 자료들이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한 번씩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자료 3번은 어떤 상황인지 혹시 발표해 볼 친구가 있을까요? 네, 우리 치원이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는데 치원이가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아, 우리 치원이가 아주 잘 발표를 해주었어요. 우리 치원이가 뭐라고 해줬냐면 지금 개인 간 분쟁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선생님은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뭐 때문에 이런 분쟁이 발생하고 있는지 다시 발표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아주 좋습니다. 우리 치원이가 재산과 관련해서 개인 간 분쟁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잘 이야기를 해 주었네요. 자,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자료 3번 한번 살펴봤으니까 자료 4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자료 4번 혹시 어떤 상황인지 발표해 볼 친구 있을까요? 네, 우리 신명이가 손을 들어주었는데 신명이가 한번 발표를 해보죠. 네, 아주 잘 말해주었습니다. 우리 신명이가 뭐라고 해줬냐면 조땡땡 씨가 지금 현재 범죄를 저지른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그래서 자료 4번은 범죄가 발생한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전시학습에서 배웠었던 거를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자, 이런 개인과 개인 간의 재산과 관련된 이런 법을 적용할 때 어떤 법이 적용이 됐었었죠? 와, 우리 신중이가 손을 들어주었는데 신중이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아주 좋습니다. 우리 신중이는 이런 관계에서 민법이 적용된다라고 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었던 거를 지금 잘 기억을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인과 개인 간의 분쟁을 해결할 때는 그 민법을 적용해서 민사재판이 이루어지게 돼요. 색깔 좀 바꿔서 해볼게요. 자, 민사재판이 이루어지더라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자료 4번을 한번 건너가 보죠. 우리 범죄와 관련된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범죄에 대해서 또 이제 형벌, 범죄에 대해서 범죄 유무죄를 따지는 법, 또 형벌을 따지는 법, 이런 것들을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이 나는 친구가 있나요? 네, 우리 지원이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는데 지원이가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네, 아주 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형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우리 지원이가 잘 이야기를 해줬고, 그래서 이런 범죄와 관련된 사건들은 우리가 형사재판을 하게 됩니다.
네, 이런 형사재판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자료 3과 자료 4를 통해서 각각 어떠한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을 해 보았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시나리오와 관련, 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대본을 한번 짜보고 역할극을 한번 수행을 해 볼 건데요. 지금 두 가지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의 시나리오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두 시나리오 중에서 어느 하나를 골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둠마다 토의를 통해서 나는 이 시나리오가 좋은 것 같아 라고 하면서 한번 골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선생님이 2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요. 각자 원하는 시나리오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 시나리오를 한번 정하는 동안 선생님이 학습지를 조마다 그 인원수에 맞게 줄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2분 시작하겠습니다. 자, 계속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모둠마다 자료를 주고 있어요. 네, 여러분 2분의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선생님이 방금 학습지도 다 나눠줬는데 학습지 다 받았나요? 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잘 받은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모둠별로 각자 원하는 시나리오도 다 골랐나요? 네, 다들 잘 고른 것 같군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시나리오를 골랐는지 선생님은 궁금하네요. 자, 그러면은 각각 어떤 시나리오 골랐는지 선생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1조는 어떤 시나리오 골랐나요? 아, 여기 민사재판에 관련해서 골랐다고요. 2조는 어떤 거 골랐나요? 아, 형사재판과 관련해서 자료 4를 골랐나 보네요. 자, 3모둠은? 아, 그래요? 민사재판과 관련해서 자료 3을 골랐다고요. 4모둠은요? 아, 자료 4를 골랐어요? 그러면 형사재판과 관련된 이야기겠네요. 5모둠은요? 네, 좋아요. 형사재판과 관련된 이런 시나리오를 골랐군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방금 나눠준 학습지 자료 5번에 여러분들의 맡은 재판의 유형에 이런 것들 써주면 좋겠어요. 만약 자료 3을 골랐다면 민사재판을 쓰면 되겠고, 자료 4 시나리오를 골랐다면 형사재판을 고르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시나리오도 잘 골랐으니까 이 시나리오에 맞는 대본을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그죠? 대본을 작성을 해볼 건데요.
우리가 이 대본을 작성을 할 때 각각의 등장인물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직 등장인물에 대해서 제대로 학습을 하지 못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떤 등장인물이 등장을 해야 되는지 그에 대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삑이 아니라 <laughs> 삑! <laughs> 그래요. 자, 우리 스크린에다가 자료 1과 자료 2가 제시가 되었습니다. 자료 1과 자료 2를 보게 되면은 민사재판과 형사재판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혹시 이 앞에 있는 스크린이 안 보이는 친구들은 아까 전에 나눠줬었던 우리 태블릿 PC에 지금 다 띄어져 있으니까요. 태블릿 PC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자료 1과 2를 보고 있는데요. 이걸 한번 읽어볼 시간을 선생님이 3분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각 민사재판과 형사재판에서 어떤 등장인물이 존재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 각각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살펴보면 좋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하는 동안 선생님은 잠깐 판서를 하고 있을게요. 3분 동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3분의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혹시 다 읽어보았나요? 네, 다들 시간 부족함 없이 다 잘 읽어 주었군요. 자, 그러면 이제 각각 민사재판과 형사재판에서 어떤 등장인물이 등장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사재판은 어떤 등장인물이 등장하는지 한번 발표해 볼 친구 있을까요? 네, 좋아요. 우리 소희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는데 소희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우리 소희가 6명을 싹 다 말해버렸네요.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판사가 있죠. 그래요. 잘 말해주었어요. 자, 그리고 피고가 있고요. 피고의 법정 대리인이, 피고의 대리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고가 있었고, 원고 대리인이 있었죠. 그리고 증인까지 우리 소희가 잘 발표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각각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판사는 뭘까요? 네, 우리 소희가 방금 잘 대답을 해주었는데 지금 소희가 말한 것처럼 누가 옳은지를 판단해주는 사람이죠. 자, 그럼 피고는 어떤 건지 아는 친구 있을까요? 네, 우리 지선이가 손을 들어주었는데 발표해볼까요?
네, 좋아요. 소를 제기한 사람이, 아니, 소를 제기받은 사람이다. 소를 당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잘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피고 대리인은 피고인의 변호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원고는 뭘까요? 네, 우리 방금 소원이가 방금 잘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원고는 소를 제기한 사람이 되겠죠. 자, 그리고 변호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형사재판에 대해서도 한번 선생님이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발표해볼 친구 있을까요? 네, 우리 동건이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는데 동건이가 발표를 해볼까요? 네, 우리 동건이도 아주 잘 발표를 해줬어요. 5명을 다 말해주었네요. 자, 판사 있고요. 동건이가 말해준 것처럼 판사 있고, 자, 그리고 피고인이 있죠. 자, 피고인이 있고 피고인을 도와줄 변호인이 있고요. 자, 그리고 검사가 있다라고 아까 우리 동건이가 잘 이야기를 해주었죠. 자, 그리고 여기에 증인까지. 이런 식으로 형사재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각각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은, 자, 여기 피고인은 뭘까요? 네, 우리 동정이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는데 동정이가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네, 아주 잘 발표를 해주었어요. 우리 동정이가 말해준 것처럼 범죄 혐의가 있어서 형사재판을 받는 사람을 피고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용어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요, 변호인은 이 피고인을 도와주는 변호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형사재판에서 피고인을 도와주는 변호사입니다. 자, 그럼 검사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여러분? 네, 우리 상렬이가 손을 들어주었는데 상렬이가 발표를 해볼게요. 네, 아주 잘 발표를 해주었습니다. 우리 상렬이가 이야기를 해준 것처럼 검사는 범죄 사실을 수사를 하고 처벌을 요구하는 사람이다 라고 잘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자, 그럼 이런 등장인물들을 잘 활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대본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 대본을 작성을 할 때 시나리오에 특히 담겨야 되는 내용은 뭐냐면 각각의 변론 절차들이 잘 담겨 있어야 됩니다. 민사재판이라고 하면은 피고와 피고 대리인, 그리고 원고와 원고 대리인이 서로 막 주장을 하고 반박을 하는 이런 변론 절차가 있어야 되고요. 여기 형사 절차 역시 마찬가지예요. 근데 형사 절차에서 들어갈 건 뭐가 있냐면 모두 절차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요. 모두 절차. <laughs> 자, 모두 절차에서는 검사가 형사재판을 공소 제기하잖아요. 공소 제기를 하게 되면은 그 공소 제기를 한 이유를 밝히는 절차예요. 그리고 피고인은 피고인이 진짜 피고인인지 피고인의 신원을 밝혀보는 절차입니다. 이 절차를 꼭 넣어서 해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심리 절차 역시 거쳐야 되겠죠.
그래서 검사와 이 피고인과 변호인이 서로 이제 주장, 논박하는, 그리고 또 증인을 활용해서 이런 절차들 잘 활용해서 시나리오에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대본을 작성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태블릿도 여러분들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걸 활용해서 직접 대본을 작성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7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대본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 주의해야 될 점은 대본은 5분 분량 이내로 작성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요. 그죠? 자, 5분 분량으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면서 들으시면은요, 대본 작성하는 거는 자료 5번에 계속 작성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3모듬 아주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우리 동건이 혼자서 대본을 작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나요? 아, 네, 맞다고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이 역할극을 통해서 배우는 거는 뭐 협동이라던가 사회성이라던가 이런 걸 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협의를 통해서 대본을 작성해 보도록 해요. 혼자서 작성을 하게 되면은 우리 이 학습의 의미가 사라지니까 다 같이 한번 작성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우리 대본 작성 시간 방금 끝이 났습니다. 혹시 시간 더 필요한 친구들 있나요? 네, 없는 것 같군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단계인 역할의 배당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대본까지 다 작성을 했으니까 그 대본 속에 있는 각각의 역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역할을 한 명씩 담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역할을 한 명만 담당하도록 우리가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번에 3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치원이가 손을 갑자기 들어주었네요. 무슨 일이 있나요? 아, 지금 쉬는 시간이 다 되어가는데, 지금 쉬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고 있네요. 아, 선생님이 아까 시작할 때도 말을 했었었죠. 오늘 선생님 뒷반 선생님과, 뒷수업 선생님과 협의를 통해서 블록타임제로 구성을 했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잠깐 10분 동안 쉬었다가 다시 역할의 배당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제 화장실도 갔다 왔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화장실 잘 갔다 왔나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역할 배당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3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이제 각자 역할을 배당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작할게요.
아, 네, 여러분들 아주 잘 작성을 하고 있네요. 지금 우리 오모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종이랑 문남이가 싸우고 있네요. 어떤 일 때문에 싸우고 있죠? 아, 지금 서로 검사를 맡고 싶어서 싸우고 있다고요? 아, 이때 우리가 막 싸우지는 말고 민주적인 토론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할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역할의 배당까지 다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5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역할극 연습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5분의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다 연습해봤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제 역할을 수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모둠씩 앞에 나와서 모든 친구들 앞에서 역할극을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한 모둠씩 나와서 해볼게요. 1조부터 나와서 해볼까요? 네, 우리 지금 1모둠 잘해주었는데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2모둠 나올게요. 자, 2모둠 너무 잘했어요. 박수 쳐볼까요? 자, 3모둠 나올게요. 네, 3모둠 너무 잘했네요. 박수 쳐볼까요? 4모둠 나올게요. 자, 4모둠 너무 잘했죠? 박수 쳐볼게요. 자, 5모둠 나올까요? 네, 좋아요. 아주 잘했어요. 박수 쳐줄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다음 단계인 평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시작할게요. <laughs> 이상으로 수업 실연 마치겠습니다. <laughs>